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크롬바스를 도전하다 보면 보스 몬스터들의 gimmick을 마주해야 할 때가 오는데요. 중간 보스 이루샤의 경우 몇 가지 패턴이 존재하는데 이 중 에이치피 칠십오와 오십 그리고 이십오에서 발동되는 타수 패턴의 경우 주어진 시간 안에 정해진 타수를 모두 쳐야 패턴이 넘어가집니다. 이때 시간 안에 타수를 채우지 못하면 플레이어 모두가 즉사하게 됩니다. 보통 크롬바스의 경우 여신상 부활이 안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피닉스 펫의 부활 스킬을 걸어두곤 하는데요. 부활에 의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반신화의 Eclipse of Wings 스킬을 써도 패턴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크롬바스에서 Eclipse of Wings가 굉장히 다재다능한 게 글라스 기브넨 전에서도 유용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이들 가시는 백바스의 경우 에이치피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에서 추종자 gimmick을 하는데요. 이 추종자 gimmick은 추종자를 Z자 순서대로 잡아야 꼬이지 않고 올바르게 처치되며 시간 안에 잡지 못하면 역시나 모두가 즉사합니다. 이때 만약 gimmick 진행이 잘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Eclipse of Wings를 키고 그림자 은신으로 숨어 계시면 죽지 않고 버틸 수 있습니다.